오른쪽 다리 올리고 있었는데 지금은 왼쪽 다리고 손 모양도 이렇게 바뀌었다.
오, 맞췄어, 맞췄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아, 이거 어디가 틀린 거지? 하나밖에 안 남았는데 이거 도저히 못 찾겠네? 아,
야, 시우야 뭐하고 있어?
나 지금 틀린 그림 찾기 하고 있다.
뭐, 틀린 그림 찾기? 야, 그거 엄청 재밌잖아. 야, 나 한 번만 해보자.
안 된다. 나 지금 하고 있잖아.
아이, 진짜.
아이, 좀 저리 좀 가봐라. 아, 하나 남았는데.
어? 저거다!
아니잖아. 왜 누르는데? 아이, 끝났네.
아니, 그 맞는 거 같았거든. 야, 근데 끝났으면은 그러면 나 한 판만 해보자.
아, 나 해야 된다. 그리고 이거 1인용밖에 안 돼갖고 나 혼자밖에 못하거든.
아이, 참. 나도 하고 싶은데.
진짜 그렇게 하고 싶나?
응, 나 틀린 그림 찾기 엄청 좋아한단 말이야.
그러면 같이 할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긴 한데.
뭔데?
현실판 틀린 그림 찾기.
뭐, 현실판 틀린 그림 찾기? 와, 야, 그거 엄청 재밌겠다. 야, 그거 어떻게 하는 거야?
내가 처음에 동작을 하고 있으면 형아가 그걸 보고 뒤로 돈다. 그 다음에 내가 동작을 조금 바꾸면 형아가 그거를 다시 보고 어디가 틀렸는지 한번 찾아내보는 거다.
우와, 시우야, 우리 그거 해보자.
현실판 틀린 그림 찾기 해볼 떠럼.
쪼요! 구독!
그럼 형아, 내가 먼저 동작을 한번 해볼 테니까 어디가 틀렸는지 한번 맞춰봐라.
알았다.
자, 잘 봐라.
응, 다 봤어.
자, 그럼 이제 뒤돌아서 셋까지 세고 틀린 부분 찾으면 된다.
알았다. 하나, 둘, 셋. 정답! 손이랑 입! 아까는 V하고 있었는데 지금은 주먹 쥐고 있고, 아까는 입을 다물고 있었는데 지금은 입을 벌리고 있어.
오, 정답이다, 정답!
우와, 이거 엄청 재밌네.
그치? <laughs>
그럼 이번에는 내가 동작할 테니까 네가 한번 맞춰봐.
오, 알겠다. 오케이. 그럼 이제 뒤로 돈다. 하나, 둘, 셋!
짜자잔.
응?
맞춰봐라. 할 수 있겠냐?
너무 많이 달라진 거 아이가? 일단 아까는 서 있었고 지금은 앉아 있잖아.
오, 역시 우리 시울천.
그거 하지 마라! 천재는 무슨. 아니, 누가 봐도 다 알겠다.
아, 그런가? 야, 그러면 나 한 번만 다시 해볼게.
오케이, 다 봤다.
그럼 이제 얼른 뒤돌아서 3초 세.
알겠다. 하나, 둘, 셋. 정답! 아까는 오른쪽 다리 올리고 있었는데 지금은 왼쪽 다리고 손 모양도 이렇게 바뀌었다.
오, 맞췄어, 맞췄어.
형아도 잘하는 것 같은데 좀 더 어렵게 내볼까?
오케이, 더 어렵게.
잘 봐라.
오케이, 다 봤어.
자, 그럼 뒤돌아서 3초 세라.
알았다. 하나, 둘, 셋. 정답! 다리 모양 바뀌었다.
오, 정답! 근데 하나 더 있다.
뭐? 하나가 더 있어? 아, 뭐지? 정답! 얼굴이 못생겨졌다?
아니거든.
정답! 눈이 더 조그매졌다?
원래 이만하거든.
거짓말. 야, 사람이 어떻게 눈이 그렇게 작을 수가 있어?
뭔 소린데? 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 얼른 맞춰봐라.
나 이거 도저히 모르겠는데.
3, 2, 1, 땡!
야, 그냥 말해줘. 야, 어디가 달라진 거야?
아까는 왼팔을 이러고 있었는데 지금은 오른팔을 위로 하고 있었다.
우와, 야, 진짜 아예 몰랐다. 와.
그치? <laughs>
그러면 나도 이번에는 조금 어렵게 낸다. 응? 좋아요. 다 봤어? 야, 기억했으면은 뒤로 돌아.
오, 알겠다. 하나, 둘, 셋. 손 모양이 바뀌었다.
하나 더 있어.
좀 더 바보가 됐나?
뭔 소리야? 아니거든.
아니면 키가 더 커졌다.
아니거든. 여기서 더 크면 안 돼.
아, 하나는 좀 모르겠는데.
3, 2, 1, 땡! 네가 손은 맞췄고, 그리고 아까는 발가락을 이러고 있었는데 지금은 이러고 있었어.
에? 아니, 저걸 어떻게 맞추는데?
왜 못 맞춰?
아, 그런 식으로 어렵게 낸다 이거지.
야, 네가 먼저 어렵게 냈잖아.
아, 알았다. 그러면 나도 이제 어렵게 낸다.
이번에는 내가 무조건 찾는다. 응?
자, 잘 봐라.
오케이, 다 봤다.
자, 그럼 뒤돌아서 3초 세라.
하나, 둘, 셋. 야, 시우야, 너 뭔가 실수한 것 같은데 너 아직 안 바꾼 것 같아. 나 다시 뒤돈다.
아니거든. 완전히 바꿨거든.
바꿨다고?
딱 한 군데가 달라졌다.
한 군데? 아, 이거 발가락도 아니고.
야, 이거는 진짜 모르겠다. 우와.
정답은 손 모양.
뭔 소리야? 아까랑 완전 똑같은데.
아까는 이러고 있었는데 지금은 이러고 있었다.
야, 그게 뭐야? 야, 그거를 어떻게 맞춰?
왜 못 맞추는데 잘 보고 맞췄어야지.
아, 그런 식으로 하겠다 이거지? 그래. 야, 그러면 이번에는 내가 할 테니까 네가 맞춰봐.
알았다. 오케이, 다 봤다. 하나, 둘, 셋. 뭐가 달라진 거지? 표정이 좀 바뀌었나?
아니거든. 틀린 곳은 두 군데다. 응?
두 군데? 한 군데도 안 보이는데. 앞머리가 조금 짧아진 것 같기도 하고.
응, 맞았어.
에? 머리를 어떻게 짧아지게 했는데?
잘랐는데.
뭐라고? 아니, 머리를 왜 잘랐는데?
못 맞추게 하고 싶었어.
으이구. 자, 어쨌든 나 한 군데만 더 찾으면 되지?
나머지 하나는 어려울걸?
아, 뭐가 바뀌었지? 아, 표정이 바뀌었나?
아니다. 응?
발 모양이 좀 바뀌었나?
그것도 아니다. 응?
아, 그럼 뭔데? 아예 모르겠다.
정답은 콧물이 더 길어졌지.
짜자잔. 뭐라고? 콧물?
아까보다 내가 콧물을 더 길게 흘렸어.
아, 그러네?
<laughs> 야, 이 현실판 틀린 그림 찾기 엄청 재밌었다. 어?
그러니까.
야, 그나저나 너 아까 그 손 모양 그건 좀 이건 억지 아니냐?
<laughs> 형아가 앞머리 자른 게 더 억지거든?
그나저나 이거 어떡하지?
금방 또 잘하겠지 뭐.
그런가? 우리 엉뚱이들은 오늘 우리가 한 틀린 그림 찾기 몇 개나 찾았어? 댓글로 알려줘봐.
그럼 다음에도 재밌는 바보엉아 보러 올 따라.
또요!